박지현의 팬덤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이제 방송계에서도 인정받고 있다. 최근 그녀가 출연한 방송 프로그램에서는 팬덤의 압도적인 화력과 지지를 확인할 수 있었다. 그녀의 공연 소식이 전해질 때마다 관련 방송 프로그램의 시청률이 급상승하며 업계 관계자들 또한 그녀의 영향력을 실감하고 있다. 특히 최근 한 음악 방송에서 박지현이 특별 출연하자 해당 방송의 실시간 시청률이 급증하며 팬들의 충성도를 입증했다. 네티즌들은 박지현이 등장하면 채널을 돌릴 이유가 없다 며 그녀의 존재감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박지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음악과 무대에서 감동을 선사하는 예술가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감성적인 보컬과 무대 장악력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그녀의 팬덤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선 강한 유대감을 보여주고 있다. 박지현의 대구 콘서트는 그야말로 레전드급 무대였다. 콘서트가 열린 대구 스타디움은 공연 시작 전부터 수많은 팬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었고 공연 당일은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그녀의 인기를 입증했다. 무대가 시작되자 박지현은 감미로운 발라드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이어진 댄스 무대에서는 폭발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며 관객들을 열광하게 만들었다. 특히 이번 콘서트에서는 그녀가 직접 작사에 참여한 신곡이 최초로 공개되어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이 되었다. 콘서트 현장에는 어린아이부터 중장년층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팬들이 모였고 가족 단위의 팬들도 많이 눈에 띄었다. 이는 박지현의 음악이 세대를 초월하여 사랑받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였다. 박지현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가창력이 아니라 무대를 완전히 장악하는 아우라와 감정 전달력에서 빛을 발했다. 그녀의 노래 한 곡 한 곡이 끝날 때마다 팬들은 뜨거운 환호와 기립박수로 응답했다. 특히 이번 콘서트에서는 팬들과의 소통을 강조한 특별한 코너가 마련되었다. 무대 중간에는 박지현이 팬들의 사연을 직접 읽어주며 감동적인 순간을 연출했고 팬들도 감격하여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콘서트가 막바지에 이르자 박지현은 팬들에게 특별한 감사 인사를 전했다. 그녀는 여러분은 저에게 단순한 팬이 아니라 제이 위 가족입니다. 언제나 저를 응원해주시고 힘이 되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라며 울먹이는 모습을 보였다. 이 순간 팬들도 감동을 감추지 못하고 함께 눈물을 흘렸다. 박지현은 이어서 여러분이 있기에 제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 라고 다짐했다. 이날 무대에서 박지현은 마지막 곡을 부르며 감동적인 엔딩을 장식했다. 무대가 끝난 후에도 팬들은 한동안 자리를 떠나지 못하며 여운을 즐겼고 에스엔에스에서는 박지현 콘서트는 그야말로 꿈같은 시간이었다. 이렇게 감동적인 콘서트는 처음이다 등의 찬사가 쏟아졌다. 박지현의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나누는 소중한 순간이었다.
그녀의 음악과 팬을 향한 진심이 전해지며 그녀의 팬덤은 더욱 강해지고 있다. 이번 콘서트를 통해 다시 한번 입증된 그녀의 팬덤 파워는 방송계를 넘어 더욱 넓은 영역에서 인정받게 될 것이다.